뜻밖의 이런 대접을 받게 돼서 조금 당황스럽구만.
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선생님을 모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입니다. 늘 사모하던 분을 모시게 되었는데 어찌 대접이라 하십니까?
이게 답답하게 됐구만. 그런 말을 들으니 더 개면적어지는구만.
가끔씩 선생님 댁이라고 생각하십시오.
고맙소.
서령형님은 평양을 떠날 때까지.
나가야겠어.
안 돼요, 선생님.
착착. 나가야.
선생님.
죽어라.
누구신지요?
아, 비 아니요. 안심하세요. 비를 너무 많이 흘려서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.
그런가요? 지금 도대체 제가 어떻게 여기 있습니까?
하필이면 이 총알이 영 좋지 않는 곳에 맞았어요.
예.
당신 총알을 너무 많이 맞아서 병신입니다. 전 그럼 나가보겠습니다.
아버지 난리가 터지고 소식이 끊겨 알 수 없는 김두한 씨 놈 내가 죽일 건다.
내가 바로 우미관에 도전장을 보냈던 평양.
좋다. 아직까지 한 번도 결투 신청을 거절해 본 적이 없는 나다.
좋다. 약속하마. 전 당원의 이름.
좋다. 아, 씨발. 이렇게 죽으면 안 돼. 죽어선 안 돼.
아, 씨발.
제발. 누구냐?
한동안 오시지 않아서 매우 궁금했습니다, 김두한 선생님.
이렇게 죽으면 안 돼. 제발. 나 누구야?
도대체 왜 그런 위험을 저토록들 좋아한단 말인가?
누구?
내가 죽일 건다.
난 어디를 가든 센 놈을 좋아하고.
아버지
무슨
한동안 오시지 않아서 매우 궁금.
해방이다.
김두한 씨. 김두한 씨. 내가 죽일 건다.
무슨
김두한 씨. 죽일 건다.
제발.
아휴, 영락없이 여기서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